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한 세상 껨통TV입니다. 자, 오늘은 명품 아처 샤넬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미드 5서버에서 활동 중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성전을 돌지 못해가지고 74만짜리 나이트인데 성전 사냥이 안 돌아가서 많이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샤넬님이 79만, 80만이 퇴 되었지 않는 아처 캐릭터로서 성전에서 사냥, 자사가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듣고요. 실제로 탐방을 해서 어떻게 돌리고 있는지 확인해 보러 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우선 캐릭터 스펙부터 볼게요. 자, 원거리 명중은 2400입니다. 원거리 공격력은요. 공격력은 아주 높은 수치는 아니에요. 공격력이 다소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추뎀이 1000이 붙어 있고요. 물리명중이 4700, 그리고 마법명중이 2150 정도 됩니다. 그리고 치명 피해가 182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성전 사냥을 노리는 분들이라고 하면 치명 피해가 거의 250% 전후, 많으면 300%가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것 치고는 치명 피해는 좀 작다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이유는 레벨이 70밖에 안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성전에서 사냥한다고 했을 때 사실 물리명중 4700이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거든요. 지금 인근에 지금 입구로만 보더라도 70레벨 이런 몬스터들이 있고, 지금도 어둠의 골렘 같은 경우에는 71의 몬스터이기 때문에 사실 미스가 많이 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실제 지금 자사 돌리는 거 보면은 미스가 나지 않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 무기의 명중뿐만 아니라 물리 방어 무실, 이 부분을 592를 챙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명중이 좀 떨어지더라도 물방무 때문에 검이 미스가 없이 화살이 잘 박힌다고 보시면 돼요. 자, 방어도 보면요. 물리방어가 4800이고요. 마법방어 3300, 마법방어도 챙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물리흡수, 마법흡수도 1200, 1000으로 좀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좀 그렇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은 역시나 생명력 물약 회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명력 물약 회복이 무려 186%예요. 지금도 보시면 피가 크게 빠지고 있는 듯한 모습을 하는데 최종적으로 죽지 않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이런 마법사 같은 형태의 몹들을 잡고 난 다음에는요, 빠르게 에너지 피통이 다시 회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번 물약을 먹을 때마다 약 600에서 700 정도의 에너지가 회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물약 회복률 상승 180%는 정말 엄청난 유지력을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스킬 부분도 좀 보겠습니다. 스킬 부분을 보게 되면요. 사실상 아처한테는 범위 스킬이 두 개가 있는데 이 Arrows of Rage와 그리고 범샷 두 개의 스킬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스킬 중에서 기초 아처 클래스에 있는 Arrow of Rage는 그냥 아예 과감히 빼버렸고요. 사용하는 거는 현재 범샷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역시도 SP와 EP를 주지 않고 있는 모습으로 실제로 몬스터 인근에 있는 몬스터를 내 근처로 끌어오기 위한 목적인 거지 그걸로 댐딜로 몬스터를 사냥하겠다라고 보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클래스가 이제 단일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이 두 가지 스킬 같은 경우에는 관통형 스킬이거든요. 관통형 스킬로 데미지를 주고요. 그리고 여기가 개인 단일 스킬 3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단일 스킬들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결국에는 이 단일 스킬에 있는 걸로 보시면은, 자, 지금 성전 관련돼서 자사가 돌아가는 거니까 보여드릴게요. Wind Arrow, 단일 스킬인 Wind Arrow 기초 스킬까지도 스킬을 만땅 찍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 범위 스킬은 익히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헌트리스트 마스터도 Ensnare Shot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가중이 full up했을 경우에는 105%이기 때문에 단일 스킬을 익힌 모습이에요. 왜 이렇게까지 단일에 집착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집착할 수밖에 없죠. 지금 디온스 아이를 보게 되면 단일 스킬 피해 증가를 20%나 더 늘려주기 때문에 용처가 떨어지는 범위 스킬을 과감히 포기하고 단일 스킬 위주로 스탯을 구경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관통 스킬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 세제테리온의 마지막 스킬, 요것도 한 개의 SP만 찍어놓은 상태지만 Avalanche 스킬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면은 이제 각종 버프류들을 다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 골든 팰컨이에요. 아처의 골든 팰컨 같은 경우에는 EP만 만땅으로 찍으면 생명력 물약 회복률이 무려 40%나 증가하는 정말 엄청난 버프입니다. 귀한 SP 포인트를 쓸 경우에는 원거리 공격력만 숫자 수치로 올라가기 때문에 용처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잘 안 쓰는 EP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생명력 물약 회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성전과 같은 곳에서 많은 몬스터한테 공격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이 충분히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스킬 트리도 이렇게 보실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펠컨류 같은 것도 다 쓰긴 쓰지만 별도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은 모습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펫도 보면요. 펫도 뭐 과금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은 캐릭터답게 SS 펫이 초월하지 않은 펫이 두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부리와 다키, 흰냥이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 스펙이라면 여러분들도 와, 저 스펙이 성전에서 돌 수 있어? 아이, 근데 광역 스킬 두 개를 다 만땅 찍은 게 아니니까 광역으로 한 스킬만 몬스터를 땡겨오는 형태로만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좀 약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처 클래스 이렇게 버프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사냥을 한다면요, 어둠의 성전 지겹지 않게 다양한 곳에서 사냥을 즐겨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다시 한번 소개시켜 주신 미드5서버의 샤넬님 감사 인사드리고요. 아처 클래스로 승승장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